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우리 3학년이 되고 나서 첫 수학 수업 시간입니다. 네, 쌤 이름은 Soohyeon이고요. 작년에 여러분들과 수업을 같이 한 적은 있습니다. 자, 과연 그건 언제일까요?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세요. 자, 이거를 이제 과제에 써주는 친구들한테는 네, 쌤이 좀 더 <laughs> 기억을 잘 할 수 있겠죠? 자, 이제 오늘은 처음부터 이제 진도 나가기는 좀 그렇고, 뭐 그렇다고 뭐 OT 같은 거로 온라인으로 하면은 약간 살짝 전달력이 안 될 수도 있고 해가지고 일단 수의 체계에 대해서 쌤이랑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겁니다. 네, 시작을 해볼까요? 네, 가장 기본적인 숫자죠. 우리 자연수입니다. 네, 뭐 대상의 수를 세는 것이 수의 출발이에요. 그러니까 뭐 옛날 사람들이 밤하늘을 보면서 별이 하나, 둘, 둘, 두 개. 그리고 뭐 닭을 보면서 닭 한 마리, 닭 두 마리. 아니면 뭐 해가 뜨고 이제 밤이 오고 하면서 하루, 이틀. 자, 이런 것들의 공통점은 우리가 바로 이제 숫자 2라는 것을 바로 알 수가 있지만 이게 이제 역사적으로 봤을 때는 숫자 2를 발견하는 데까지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을 겁니다. 따라서 얘는 이제 실제로 존재하는 대상이라기보다는 약간 우리의 생각이 표현된 관념의 표상으로 좀 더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보면요. 자연수는 네, 영어로 내추럴 넘버예요. 되게 요거를 제대로 바로 직역을 했죠. 자연수라고 부릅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한테 자연수가 뭐니라고 물어보면은 여러분들은 뭐라고 할 거예요? 저 뭐 1, 2, 3, 4 이렇게 쭉 나가는 게 자연수예요 라고 하겠죠. 근데 그거를 1, 2, 3, 4, 5 이런 게 자연수라고 하는 거는 수학적으로 올바른 표현일까요? 수학적으로 우리가 자연수를 어떻게 정의를 하냐면요. 일단 1은 자연수입니다. 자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가 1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이 붙습니다. 수 n이 자연수라면은 n 플러스 1도 자연수가 된다라는 이런 조건이 붙어요. 그러면은 이제 n이 1이라고 하면은 이제 여기다 1을 대입한 n 플러스 1은 2가 되는 거죠. 그러면 또 이제 2도 자연수가 되는 거죠. 그러면 2가 자연수니까 여기에다가 다시 여기에 2를 쓰면요. 2 플러스 1, 얘도 3이죠. 그러면 3도 자연수가 됩니다.
그럼 여기에 또 이제 3이 자연수니까 3 플러스 1인 4도 자연수가 돼요. 이렇게 쭉 가다 보면은 1, 2, 3, 4, 5, 6, 7 이렇게 자연수의 예시들 그리고 그 순서대로 우리가 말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다른 조건이 더 있어야 됩니다. 왜 그럴까요? 네, 눈치가 빠른 친구들은 이제 요 밑에 문장을 보고 알 수 있을 거예요. 자연수에서 가장 작은 수는 1이다. 1이다. 예를 들면은 이런 게 성립할 수도 있는 거죠. 만약에 0이 자연수이면은 0 플러스 1인 1도 자연수고, 그리고 또 마이너스 1이 자연수이면은 마이너스 1 플러스 1인 0도 자연수고, 그럼 얘가 말이 안 되는 거죠. 0이 자연수면 안 되고요. 마이너스 1도 자연수가 되면 안 됩니다. 따라서 가장 작은 수는 1로 놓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네, 요렇게까지가 자연수의 뜻이었습니다. 네, 다음입니다. 우리 자연수를 배우고 그 다음에 배웠던 개념이 무엇일까요? 그렇죠. 정수입니다. 정수는 우리 중학교 1학년 때 배웠습니다. 자, 정수를 이제 또 어떻게 설명하느냐. 뭐 자연수도 있고요. 뭐 그리고 뭐 음의 정수도 있었고 0이 있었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수학적으로 좀 이렇게 정의를 잘 내릴 수 있을 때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여기 식이 하나 있어요. 자, 얘는 이제 자연수의 앞에서 배웠던 내추럴 넘버 자연수고요. 그리고 이제 요 식을 만족하는 x가 있습니다. 자, 자연수와 요 식을 만족하는 x 그리고 0을 합해서 우리가 요 모임들을 정수라고 부르는 겁니다. 이걸 볼게요. 자, 자연수는 가장 작은 수 1, 그 다음에 1 플러스 1인 2, 2 플러스 1인 3, 3 플러스 1, 4. 이렇게 쭉 나갔고요. 그러면은 x는 어떻게 구하냐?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보면 얘를 이항을 해주면 되죠. 마이너스 n입니다. X는 n에 마이너스 부호가 붙은 거예요. 그럼 얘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이렇게 쭉 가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이거 많이 본 거네. 요건 자연수고요. 이제 요거는 뭐예요? 얘는 음의 정수가 되는 거죠. 자연수에 마이너스 붙은 게 음의 정수가 됩니다. 자, 여기에다가 이제 0까지 포함을 시키면은 얘네가 전부 다 이제 정수다라는 거죠. 정수는 이제 그 모임들을 이제 통째로 표현할 때는 이렇게 Z를 많이 쓰거든요. Z를 많이 쓰는데 그 어원은 이제 독일어. 독일어. 이걸 독일어로 어떻게 읽는지 모르겠네요. 얘 Z를 따서 이게 독일어로 세다 계산하다라는 뜻이에요. 얘를 따가지고 Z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물론 뭐 우리 교육 과정에서는 이렇게 막 다루지는 않아요. 고등학교 때 이제 조금씩 기호를 볼 수 있습니다. 그때 쌤이 이렇게 했다는 것을 기억만 해줘도 쌤은 엄청나게 뿌듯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볼게요. 하나 쌤이 의문을 여러분께 좀 생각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요거 서로 다른 두 정수 사이에 정수가 있을까? 과연 있을까요? 이렇게 일반화해서 말을 할 수가 있을까요? 요거에 대해서는 이제 우리 첫 번째 과제로 쌤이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첫 번째 과제예요. 서로 다른 두 정수 사이에 정수가 있을까? 요거에 대한 답변과 그러니까 O 또는 X겠죠? 그리고 이유까지 써서 제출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넘어가서는 유리수입니다. 유리수. 요거는 이제 요것도 중학교 1학년 때 배웠어요. 얘는 영어로 rational number라고 해가지고 얘는 이제 R로 나타나는 게 아니라 여기 Q로 많이 나타납니다. 이거는 이탈리아어예요. 이탈리아어. 얘는 유리 여기서 이제 몫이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이탈리아어라고요. 그래서 대문자 Q로 보통 많이 나타냅니다. 이렇게 많이 표현을 해줍니다. 자, 유리수는 정수의 비로 나타낼 수 있는 수예요. 정수의 비로. 얘가 지금 우리가 직역을 유리수라고 표현을 했는데 요거는 잘못된 해석이라고들 많이 이제 평가를 받고 있어요. 이제 rational이라는 게 이제 합리적이다라는 뜻도 있거든요. 합리적이다라는 뜻도 있어가지고 합리의 리가 들어온 건데 사실 정수의 비라는 뜻을 나타내기 위해서 rational을 가져온 건데 요거를 이제 다양한 뜻을 가지고 있으니까 잘못이 해석된 겁니다. 그래도 어쨌든 우리는 유리수라고 이름을 지어줬기 때문에 유리수라고 부르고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게 좀 내용이 어려울 수 있어요. 모든 사칙 연산에 대해서 자유로운 가장 작은 모임입니다. 사칙 연산이라는 거는 네 가지가 있죠. 플러스, 마이너스, 곱셈, 나눗셈. 이렇게 우리가 사칙 연산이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요. 자연수랑 자연수를 사칙 연산을 하면은 그러니까 뭔가 기호로 그냥 별로 해볼게요. 사칙 연산 중 아무거나예요. 이게 사칙 연산. 이러면 얘는 자연수가 나올까?
나올까요? 내용이 좀 어렵죠? 만약에 자연수 3이랑 자연수 4가 있어요. 얘를 뺄셈으로 하고 싶어요. 얘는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럼 얘는 사칙 연산에 대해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왜냐면 얘는 자연수가 아니잖아요. 얘는 자연수가 아니기 때문에 자연수는 사칙 연산에 대해서 자유롭지 않아요. 그 다음에 우리 정수랑 정수랑 또 어떤 사칙 연산을 하면은 무조건 정수가 나올까요? 한번 예시를 생각을 해보세요. 네, 위에 있던 3이랑 4랑 또 가지고 올게요. 3이랑 4랑 나눗셈을 할게요. 그럼 얘는 4분의 3이죠. 얘는 정수가 아닙니다. 4분의 3은 정수가 아니죠. 따라서 얘도 사칙 연산에 대해서 자유롭지 못해요. 근데 이제 유리수랑 유리수를 보면요. 덧셈을 해도 유리수가 나오고요. 뺄셈을 해도 유리수가 나와요. 곱셈과 나눗셈을 해도 무조건 유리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사칙 연산에 대해서 이제 자유로운 가장 작은 모임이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수학이라는 학문에서는 이제 굉장히 중요한 발견이었다라는 겁니다. 네, 물론 중학교 과정에서는 이런 걸 다루지는 않아요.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서로 다른 두 유리수 사이에 유리수가 있을까? 서로 다른 두 유리수 사이 유리수가 있을까요? 요것도 쌤이 과제 2번으로 제시를 하겠습니다. 과제 2번. 요거에 대해서도 O와 X로 답을 해주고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세요. 이거는 이제 수식으로 조금 더 표현을 해줄 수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중학교 수준에서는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스스로 생각하기에는 딱 보면 이해는 할 수 있을 거예요. 이걸 수학으로 이제 설명을 해줄 수 있는데 수식으로 이걸 여러분들이 스스로 설명하기에는 어려울 수 있으니까 한번 본인의 생각 안에서 판단을 해서 이유까지 써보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리수라는 것을 배울 거예요. 무리수는 이거는 약간 우리 스포입니다. 스포. 배운 적이 없어요. 3학년 1학기 과정입니다. 근데 이제 무리수의 뜻에 대해서 먼저 알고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수체계를 먼저 쌤이 설명을 할 때 지금 점점점 확장이 되고 있죠. 점점점 확장이 되고 있는데 이제 이 무리수를 설명을 해보자면요. 일단 irrational number. 아까 유리수는 뭐였어요? Rational number였죠?
이렇게 이제 부정적인 게 붙었어요. 반대되는 뜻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반대되는 뜻이다 라는 거는 이제 요거죠. 유리수의 뜻은 정수의 비로 나타낼 수 있는 수였잖아요. 근데 이제 무리수는 정수의 비로 나타낼 수 없는 수가 돼요. 그리고 얘를 이제 뭐 소수로 이제 구하다 보면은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입니다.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이기 때문에 얘는 이제 유리수로 나타낼 수가 없게 돼요. 따라서 이제 여기 또 새로운 단어가 나왔죠. 키워드 실수. 실수라는 거는 실제로 존재하는 수입니다. 그럼 실제로 존재하는 수는 요만큼 있다고 치면요. 실수. 그 다음에 뭐 유리수가 요만큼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제 유리수가 아닌 실수, 얘가 무리수가 됩니다. 이제 무리수의 뜻을 설명해 보세요라고 하면은 실수 중에 유리수가 아닌 수라고 하면은 요거는 이제 정의는 아니고요. 얘가 이제 정의고 얘가 정의다 보니까 그 결과로 유리수가 아닌 수가 된다라고 표현을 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애초에 뜻은 이렇게 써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수 중에서도 유리수가 아닌 애를 무리수. 근데 그 무리수는 정수의 비로 나타낼 수 없는 수입니다. 유리수의 뜻과 되게 대비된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대해서 배웠었죠. 이때 나왔어요. 우주의 질서는 모두 정수의 비로 표현할 수 있다. 그럼 이거는 맞는 말이에요? 틀린 말이에요? 그쵸. 틀린 말이죠. 왜냐면은 무리수. 모두 정수의 비라는 거는 유리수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건데 무리수라는 개념도 생겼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틀렸다는 말입니다. 자, 보면요. 이제 나왔어요. 실수라는 뜻은 이제 리얼 넘버랍니다. 이렇게 얘의 특징을 보면은 이제 유리수와 무리수를 통틀어서 실수가 되고요. 그 다음에 제곱해서 0보다 크거나 같은 수. 지금 우리가 배운 수들을 아무거나 떠올려 보세요. 어떤 수를 떠올려 보세요. 제곱을 합니다. 그럼 얘는 무조건 이렇게 되겠죠. A가 0이면은 A제곱은 0이겠고 A가 0이 아니라면은 이제 같은 부호끼리의 곱셈이니까 얘는 양수가 되겠죠. 따라서 제곱해서 0보다 크거나 같은 수라고 우리가 설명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또 나중에 또 다른 개념으로 뭐 실제하지 않는 수 이런 것들을 배우겠죠. 그거는 고등학교에 가서 배웁니다. 그리고 실수라는 거는 수직선 위의 점에 대응하는 수의 모임입니다.
이제 실수 체계는 이제 수직선이 이렇게 있으면은 수직선상에 점을 찍을 수 있는 수들이 실수구나 라고 하면 이해하기가 쉬워요. 그리고 어느 점을 찍더라도 얘는 유리수 또는 무리수가 됩니다. 네. 어떤 점을 찍더라도 한 점에 대응을 하고, 한 점은 한 수에 대응을 하고, 그리고 그 수는 유리수 또는 무리수, 반드시 둘 중 하나는 선택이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실수는 아까 말했듯이 모든 사칙연산에 대해서 실수끼리 사칙연산을 하면은 그 결과가 실수가 나오게 돼요. 그래서 연산에 대해서 자유로운 모임이라고 우리가 설명을 해줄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까지 자연수부터 뭐 이제 새로 수포당한 무리수 그리고 실수까지 우리가 수체계에 대해서 간략하게 봤는데 어느 정도 이해가 되면서도 좀 여러분들한테는 어려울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을 확실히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질문이 있으면은 쌤한테 질문을 해줘도 좋고요. 그리고 과제에 이제 적어놔도 되고, 아니면은 쌤이랑 되게 막 이것저것 더 궁금한데 뭐 그렇다면은 등교했을 때 쌤 찾아와가지고 좀 더 이제 공부를 해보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영상을 시청을 했으니까 이 시간 내에 과제를 꼭 제출을 해주세요. 과제를 시간 내에, 그러니까 이 45분 안에 과제를 제출을 해야 여러분들이 출석 인정을 받으니까 꼭 과제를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